국립공원은 수달과 담비 등 멸종위기 야생동물의 보금자리입니다. 국립공원관리공단이 지리산과 무등산 등 전국 국립공원에 설치된 무인 카메라에 찍힌 멸종위기 야생동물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희귀하면서도 경이로운 자연의 힘을 느끼게 하는 모습입니다. 김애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구례의 지리산 자락, 검은 꼬리를 길게 늘어뜨린 담비 3마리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분주히 낙엽 위를 오가며 먹이를 찾는 데 열중합니다. 이른 새벽 뭍으로 올라온 수달 2마리. 몸을 부대끼고 엎치락뒤치락하며 장난치는 데 여념이 없습니다. 무등산 수원지 인근, 하얀색 목도리를 두른 듯한 흰목 물떼새가 짝짓기를 합니다. 자갈 사이에 알을 낳아 번갈아가며 품고 또 품고 부모새의 극진한 보살핌으로 새 생명이 태어났습니다. 흰목 물떼새는 전국적으로 10,000마리 정도만 서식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짝짓기부터 산란, 부화까지의 과정이 담긴 건 이례적입니다. 이곳 무등산 국립공원에는 무인 센서 카메라 30대가 설치됐는데요. 주로 야생동물의 발자국이나 배설물을 따라 자주 출몰하는 곳에 설치됩니다. 국내 멸종위기 야생생물은 수달과 삵, 담비 등 모두 200여 종. 이 가운데 66%가 국립공원의 보금자리를 틀고 있는데 국립공원관리공단이 생태계 모니터링을 위해 설치한 무인 카메라에 포착된 멸종위기종들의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포유류 모니터링 같은 경우는 저희가 무인 센서 카메라를 통해서 주기적으로 관찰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좀 주 중심이 되는 구역에 좀 더 초점을 둬서 그곳에서 설치를 하고.
국립공원 측은 서식지 보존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며 지역 주민과 탐방객들의 관심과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KBS NEWS 김애린입니다.